안녕하세요. 달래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에오니엄이 이쪽에도 있지요. 이쪽에는 또 안 보던 아이들이 있지요. 요 아이는 뭐냐? 요 아이는 배반의 장미인가요? 이렇게 자구도 내고 자구도 살포시 내주고 있네요. 이 아이는 물이 그렇게 안 들었네요. 그리고 얘는 하월시아, 얘는 터치로드, 버킹검, 보라공주, 루비, 안나, 향비, 미니 향비, 소아금, 요거는 버킹검, 요거는 아 팬텀골드, 요거 자가 버킹검이고, 음, 팬텀골드 매금장미 금인데요. 요거는 짜잔 뭐냐, 꽃피는 연자금인데 오늘 아침에 다 꽃그림님 영상 보니까 와, 염자가 꽃대가 엄청나게 올라왔던데 얘들은 자나요? 얘들은 자나요? 꽃대가 작년에 폈거든요. 근데 꽃대가 하나도 없어요. 영양제를 좀 줘야 되나? 이렇게 반들반들한데 염자는 물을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잎장이 시들하면 물을 줄 건데 잎장도 반들반들반들 윤기가 나니 물을 안 줬더니 왜 이렇게 이렇게 꽃대를 하나도 못 올릴까요? 참네. 아이고, 얘는 하월야인데 하월야는 특별히 물을 안 줘도 되죠. 참, 물이란다. 아, 실수. 물이 안, 들, 안 들어도 이렇게 예쁘더라 이 말인데 실수? 아, 나의 실수. 어, 제가 어제 영상에 보니까 에오니엄 음, 물 줘야 되나요? 우리 집에 물을 안 줬더니 에오니엄이 시들시들시들해요. 당연히 물 줘야 됩니다. 다육이하고 또 틀려요. 수관이 다육이는 잎장만 떼갖고 던져놔도 어, 잘 크잖아요. 또 새꾸 자구를 내잖아요. 잎꽂이도 되는데 에, 에오니엄은 잎꽂이 하기가 옛날에 예전에 제가 이 지금처럼 유행하기 전에 제가 리카금을 하고 또 뭐더라 뭐를 키워봤는데요. 입고를 해봤는데 많이 한 것 중에 한 두 개인가는 성공을 했었어요. 이것도 잎꽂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잎꽂이 돼요. 잎꽂이 되는데 할 생각을 안 해서 그렇지. 물론 이렇게 얇은, 얇은 애들은 잎꽂이를 하기가 힘들 거고요. 이렇게 두꺼운 애들은 아마 잎꽂이가 가능하지 않을까요? 어, 수관이 그래도 오래 가니까요. 근데 에오니엄 물수관하고 어, 다육이 물수관은 조금 아마 이 수관이 약한가 봐요. 그러고 다육이도 마찬가지로 이 에오니엄이 보면 전부 목질화가 돼가 있잖아요. 나무 밑에 보면은.
밑에 이렇게 보면은 다들 목질화가 되어 있다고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 목질화가 된 거는 물을 안 챙겨주면 물탐을 좀 많이 하는 애들이에요. 물을 안 챙겨주면은 막 시들시들 비들비들 죽는 것 같이 그렇게 될 거예요. 될 거예요 아마도. 그러니까 에오니움은 아랫입장에 하엽이 많이 진다, 잎장에 힘이 없다 이러면 저면을 살짝씩 해주세요. 살짝씩 살짝씩 저면을 해줘야지 겨울이라고 물 안 주시면요 잘못하면 실패합니다. 에오니움은 겨울에도 물을 줘야 돼요. 뭐 이게 저 바깥에 저렇게 추운 데 있는 것도 아닐 거고 아마 베란다에 아니면 집안이나 킵장에 있을 건데요. 어, 물을 줘야 됩니다. 특히 이번 주 보면은 어, 수요일 날 아침까지 춥고 목 다음 주 한 일주일간은요 기온이 아주 높더라고요. 요때가 우리 다육맘들의 물타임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에오니움들을 시들시들한데 물 줘야 되나 되냐 하실 게 아니고요. 물 주세요. 물 줘야지 되지, 안 그러면 고사가 됩니다. 뿌리 고사만 되는 게 아니고 목대까지 고사가 됩니다. 이 목질화 된 아이들은 다육이도 마찬가지고 이 에오니움도 마찬가지고 어, 고, 뿌리 고사도 되지만은 목대 고사도 되거든요. 그래서 어느 날 보면 목대가 어, 수관을 말라갖고 목대 수관이 말라갖고 하나가 얼굴만 조금 남기고 캐 깨꾸러지는 수가 있어요. <laughs> 그게 수관이 다 말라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에오니움은 물 줍니까 하는 게 아니고 물 주셔야 돼요. 이거는 우리 집에 있는 선인장하고 뭐 코너 몇 개 하고 있는데, 저는 선인장이 재미가 없어요. 왜 재미가 없냐? 얘들은 이렇게 보면 얼굴이 윤기도 반들반들하고 배가 고프면 힐쭈구리 색깔도 힐쭈구리 한 이렇게 있고 물이 고프면 그런 것도 있고 나 물 고파요 소리도 하는데, 얘들은 물을 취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 코너들은 그래도 쪼글쪼글해져요. 시들시들해지고 쪼글쪼글해져서 물을 주면 되는데, 이 선인장은 쪼글하지도 시들하지도 않으니 당최 물을 어떻게 줘야 되는지, 주기적으로 줘야 되는지, 아니면 물을 물론 한 이십 일 만에 한 번씩 주기는 했는데요. 물을 많이 줘야 되는지 작게 줘야 되는지 크고 있는지 살았는지, 야 너 죽었니 살았니 해도 대답도 안 하죠. 참말로 환장하겠쇼. 근데 오히려 이 코너들 이런 거는요, 이런 거는 배가 고프니까 쪼글쪼글하고 뭐 물렁물렁해요. 그런데 이 선인장은 가시 때문에 만져볼 수도 없어요. 만져볼 수도 없고 모르겠는데 물을 얼마 만에 줘야 되는 건지 당최 재미없어요. 진짜 재미없어. 근데 선인장만 키우시는 분들은 또 그 선인장만 엄청 키우죠. 저는 뭐 선인장 많지도 않아요. 열 개도 안 되는데요. 둘, 이, 여섯, 일곱 개뿐이 안 되네요. 일곱 개뿐이 안 되고, 남봉옥이, 어, 남봉옥이 하나 두 개 있고요. 투구가, 음, 투구가 뭐 하나 두세 개 서너 개 있고, 또 저거 요 코너 종류 요런 게 서너 개 있고, 이거 이게 여기 있는 게 전부예요. 여기 있는 게 원래 처음 키우기 시작했어요. 원래 이거 안 키웠었어요. 제가 선인장도 가시 때문에 안 키우기 시작했고요. 남봉옥이니 이런 거 코너도 이 축전을 한번 키우다가 실패해서 안 키웠고요. 이 빌로봄도 예전에 한번 누가 선물로 줘서 키웠는데 그것도 실패하고 안 키웠는데요. 이 물 주는 방법을 몰랐어요. 근데 얘들을 시들할 때 물을 저면을 해주니까 다음날 빵빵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했더니 얘도 잘 크고 있네요. 꽃도 엄청나게 폈죠. 피갖고 꽃도 엄청나게 피고 잘 크고 있고, 지금도 물들라 소리를 안 하죠. 물들라 소리. 쪼글쪼글 할 때 물 주니까 저면을 싹 해주니까 다음날 되니까 빵빵 해주는 거 보고 저는 이제 그렇게 했는데, 이놈의 선인장은 야, 너 배고프냐고 물어도 대답도 안 하지. 크는 것도 눈에 별로 안 보이지. 그렇다고 가시 때문에 만져볼 수도 없지. 환장하겠구만요. 그래서 선인장 재미없어요. 많지도 않은 선인장이 이러고 있는데요. 요렇게. 근데 자, 요거는, 아, 요거는 뭐냐? 요것은 뭐냐? 모시기 핑크, 핑크 몰개인 금이라는데, 아, 예쁜가요? 금떼기 요 두 개 있는데 얘도, 얘도 물을, 물을, 얘도 이제 물 줘야 되겠네. 우리 집 와갖고 물 한 번 줬나? 온 지가 꽤 됐는데. 왜냐면 물 들라 소리를 별로 안 해서 물 안 줬는데 이제 물 들라 하네요. 음. 이렇게 하엽이 많이 진다. 모든 다육이도 에오니엄도 창도 국민이도 다 있잖아요. 물 달라하는 포시를 내죠. 하엽을 지우는 거. 하엽을 지운다 이러면 물 달라는 포시인데, 이놈의 선인장은 하엽도 없으니까 여 뜨거럴 놈들아, 하엽도 없으니까 하엽을 지어보던가. 그러니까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생각한데, 아, 한 이 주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물을 주자. 그래 생각하고 물을 줬는데 맞는지 안 맞는지도 모르겠어요. 도통 모르겠시요. 도통 모르겠시요. 아무튼 그렇게 키우고요. 오늘은 이 아이들을 안 덮을 거예요. 내일 아침에 영, 영상 오더래요. 그랬어요. 안 덮을 거예요. 요거 그냥 냅둘 거예요. 어, 창들하고 전부 다. 저 밑에 아저씨가 쳐다봐서 내려온다. 안 덮고 내비둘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아마 수요일 날 좀 이제 전체적으로 약도 한 기약 물 주는 거 약물 주지 뭐. 그러면 깍지도 없을 테고 뭐 그렇겠죠 뭐. 근데 집안의 거는 소독 한 번도 안 했는데요. 집에 들어오고 한 번, 한 번도 소독 안 했어요. 그냥 그대로 크고 있어요. 요렇게. 저 밑에 문을 열고 목소리나 작나 크게 했는데 아저씨가 담배 피우다가 희떡 쳐다봐서 집으로 음메떡으로 음메떡을 하고 집으로 싱 돌아삐어요. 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